예, 이쪽입니다.
뇌 문제가 정복되었습니다. 뇌성마비의 모든 연약함도 치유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놀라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 형제님 어저께 팔이 전에는 이렇게 펴지다가도 다시 굽어지고 있는데 어제는 이전에 한 번도 해볼 수 없었던 정도로 팔이 펴지고 그리고 그것이 이제 완전하게 온전하게 치유된 그런 기적을 경험하셨습니다. 근데 우리 형제님께서 뇌성마비로 인해서 또 어떤 어려움이 있으셨냐면은 허리에 이제 뼈가 틀어지면서 뼈가 튀어나와서 그 통증으로 인하여서 삼십 년이 넘게 삼십 년이 넘게 이 통증으로 인하여서 하루에 네 번 약을, 진통제를 드는, 드, 먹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계셨습니다. 약을 항상 가지고 계셨고요. 밤에 잠을 자다가도 약효가 떨어지면은 이 통증이 다시 생겼기 때문에 그런 극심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그런 고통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저께 믿음으로 기도를 받고 믿음으로 움직이는 가운데 튀어나와 있던 뼈가 즉시로 들어갔고요.
할렐루야.
그리고 형제님께서 이것을 분명하게 느끼셔서 오열을 하면서 막 우셨어요. 하나님이 정말로 나를 만지셨다고요. 그리고 어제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밤에 집에 가셔서 편안하게 그 시간 이후로 약을 한 번도 먹지 않고 삼십 년 넘게 먹던 진통제로부터 자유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통증을 가져가신 놀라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정말 이 형제님은 우리 처음 왔을 때 저희가 아는데 몸이 너무너무 이렇게 많이 틀어져 있으셨어요. 지금 이 모습은 그때에 비해서 하나님의 너무너무 많은 치유를 받은 모습입니다. 더 온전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